이번 동작은 사이드 스플릿 플랭크입니다. Side split plank는 side plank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는 동일하게 팔꿈치를 놓고 옆으로 직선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윗발을 앞쪽에다가 놓고 뒷발은 뒤쪽에다가 놓은 상태에서 골반을 들어줄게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side plank와 똑같은 자세가 됩니다. 여기서 split plank란 골반을 바닥에 닿았다가 다시 올려주고 닿았다가 올려주고 충분히 이완을 했다가 다시 수축, 이완을 했다가 다시 수축, 이렇게 실행을 하는 동작인데요. 이때 똑같이 팔꿈치 그리고 어깨 관절에다가 너무 체중을 싣게 되면은 어깨 관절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주는 느낌을 준 상태로 체중을 싣지 말고 밀어주는 느낌을 준 상태에서 양쪽 발 똑같이 힘 체중 지지해 주시고 골반만 닿았다가 팔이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골반만 닿았다가 다시 올려주고 닿았다가 다시 올려주고 닿았을 때는 여기가 늘어나는 느낌, 올렸을 때는 이쪽 근육이 또 수축되는 느낌으로 쭉, 쭉. 이 동작은 이 옆구리 쪽에 있는 살을 맵시를 잡아줄 수도 있고 또 라인을 굉장히 이쁘게 떨어뜨릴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있는 코어의 안정성까지 키워줄 수가 있고 또 옆에 예쁜 라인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좀 더 따라해 볼게요. 하나, 둘, 셋. 계속 자세에 집중해 주시고 어깨 흔들리지 않게. 너무 힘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살짝 접어서 해주셔도 돼요. 이게 무릎을 뻗을수록 체중을 더 많이 부하가 실리기 때문에 무릎을 접어준 상태에서 똑같이 실행해 주시면 되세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똑같이 일자로 뻗어주셔야 돼요. 이때 골반이 뉘어지거나 앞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집중해서 올려주시고 사이드 스플릿 플랭크 어떠셨나요? 옆구리가 벌써 타들어가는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이 동작을 해주면 어깨 근육, 옆구리 근육, 전체적인 코어 근육까지 강화가 될 수가 있어요. 이 동작은 좌우 2분씩 총 4분 동안 진행해주세요.